오늘 일단 알라딘에서 한정판 네 장 시켰고, 아니다, 신나라, 아, 신나라에 샀고 <laughs> 알라딘에서 일반반 다섯 장 샀어요. 오늘 같이 뜯어보겠습니다. 이거 포스터는 뭐지? 주문 안 하고 싶었는데 주문 안 하는 그 선택하는 게 없어서 일단은 했는데 당근마켓에 나눔하겠습니다. 오늘 앨범깡 할 것들 <laughs> 하나씩. 아, 근데 이거 먼저 특전 온 게 있는데 이거는 신나라? 신나라 한정판 특전인데 이거 먼저 까볼게요. 근데 먼, 벌써 스포당했어. 리노! <laughs> 아, 신나라 진짜 사기 싫었는데 아, 죄송합니다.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아! 현진이. 오, 한이. 헐, 뭐야! <laughs> 나 승민이 나왔어. 승민이. 대박. 대박스. 뭐야! 내가 좋아하는 애들 다 나왔어. 안 좋아하는 애들은 없지만. 아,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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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김승민! <laughs> 아, 행복해. 아, 이렇게 행복해 되는 건가? 아, 진짜. 짜자잔. 짜자잔. 승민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그 알라딘 홀로그램 포카거든요? 이거 사실 안 봤는데. 오! 현진이, 현진이. 아, 뭐야! 나 왜 김승민 나와? 뭔 일이야? <gasps> 대박. 아! 정인이, 정인이. 창빈이! 아, 오늘 요즘에 시작이 좋은데? 시작이 좋은데? 이거 맨 처음에 뭣도 모르고 떡메이야? 라고 했던 거. 한이, 한이. 일단 첫 번째 한이. 현진이. 현진이. 오! 오! 승미 아니다. <laughs> 아, 승민이 나올 때마다 왜 놀라지? 당연히 안 나올 줄 알았다는. 당연히 안 나올 줄 알고 예상을. 아, 말도 안 나오네. 오! 리노, 리노. 이거 친구한테 리노 줬는데 리노 바로 나왔네. 어? 오! 나 승민잡이 아니야, 이 정도면? 나 이번에 승민잡이 아니냐고. 대박. 아, 행복해. 짠짠짠!
아, 아 근데 이미 기분 좋나? 아까 좀 떨렸는데 살짝. 이엔이! 아, 이엔이도 요즘에 빠지지 않네. 이번에 아기빵 자주 나오는 듯? 찬! 마지막 하나는 누구 안 나왔지 이거는? 이거 창빈이랑 한이, 어, 한이 나왔네? 창빈이랑, 아, 창빈, 창빈이랑 용복이 빼고 다 나왔나? 라는 순간 리노. 리노 나왔습니다. 얘는 그 포토카드? 아, 포토카드, 포토북? 그건데, 아니 이게 이렇게 예쁜데 왜, 왜 이렇게 예쁜데 왜 안 만드냐고. 이걸 포토카드로 왜 안 한 건데? 이걸 왜? 아, 진짜 너무 예뻐. 아무튼 이 포토카드는, 아, 포토카드래. <laughs> 이 포토북은 진짜 요만큼. 지금 일단은 이거 오늘 앨범 다섯 개, 아니 아홉 개. 아홉 개 그때 오프깡으로 산 거 열 개 있어서, 맞나? 아니다. 열한 개. 열한 개 있어서 포토카드나 만들려고요. 포토카드나. 내가 처음에 진심 떡맨 줄? 짜라란. 아, 이것도 너무 기분 좋아. 아, 진짜 산 보람이 있잖아. 행복하잖아. 그리고 이거는 그 한정판 특전인데, 사실 그 포카는 다 열어봐가지고, 아, 이것도 엄청 하하하. 얘만 확인해볼게요. 어? 한이! 그때 받았던 거. 한이고. 어? 엥? 한이? 잠시만. 아! 리노, 리노, 리노. 리노다. 에? 리노? 잠시만. 뭐야, 둘씩 같이 나오는 거야, 뭐야. 아! 한이, 리노 나왔어요. 근데 얘는 뭐, 아니다. 말을 아낀다. <laughs> 말을 아낀다. 그냥? 일단 얘를 이제 하나씩 까볼게요. 일단 한 장만. 아, 근데 이미 승민이가 세 개나도 있는데 나는 왜 떨리는 거야? 어, 미쳐버리겠네. 후후후후.
아, 왜 떨리지? 잠시만. 음, 아, 대박. 현진이, 현진이랑 찬이. 네, 그때 이것도 뽑았거든요. 광화문에서. 이 양면 또 나왔어요. 아, 뭐, 딴 것도 열어봐야지. 이거, 어? 이거 또 빈방 나왔네? 그때도 빈방 나왔는데. 이번에도 빈방. 잠시만. 뭐야? 광화문 그때 뭐 까는 기분이잖아. 이거 두 번째. 아니, 앨범 까기가 힘들어. 이 비닐들. 아, 진짜. 중복은 아니겠지? 중복이면 너무한 거 아니야? 어? <laughs> 용복이 보였다! 용복이 보였어. 아! 대박! 승민이! 대박! 아, 나 찬이도 자주 나오네. 반갑다, 찬이야. 아니, 나 이거 승민이, 어떡해! 나 승민 자비로 이제 하는 건가? 어, 승민이 이거 없는 버전 나왔거든요? 까까까까까까. 대박스. 대박이다. 아, 이거는? 아! 왕! 한이랑 승민이. 한이랑 승민이 나왔어. 대박. 대박 빡빡. 행복하다. 아, 찬이는 진짜 난 찬이 자비 같아. 찬이는 항상 항상 자주 나왔던 것 같아. 친구가 리노를 몇 개 못 가져서 리노 거 나왔으면 좋겠어요. 친구 주고 싶은데. 그리고 나는 지금 승민이가 왜 어연일로 나에게 찾아와줘서 있는데 하, 친구가 너무 안 나왔어. 세 번째 뜯어보겠습니다. 아, 이게 적응 안 돼. 양면 포카 갖고 싶다. 갖고 싶다, 양면 포카. <gasps> 대박. 나 또 찬이. <laughs> 나 찬이자비 인정. 인정. <laughs> 리노. 용복이. 어, 이거 리노, 아니, 이 리노. 아니, 리노 말한 순간 리노 나왔는데 친구가 <laughs> 갖고 있는 리노. <laughs> 중복 리노. 핫, 양면. 핫, 캣. 아, 재밌네. 재밌네, 앨범깡. 마지막인가? 아, 한 장만 더, 하, 한 장반은 하나 남았어요.
응? 뭐야? 어, 빈방이다, 빈방. 이번에도 빈방. 어, 스티커가 원래 이거였나? 아, 미친. 미친! 미쳤다! 와, 승민이 하나 더 나왔네? 그리고 양면 포카. 이거 이엔이! 이엔이 나왔어요. 아, 진짜 귀여워. 이 양면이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 이것도 하나 더. 중복. 중복입니다. 어, 뭐야? 중복입니다. <laughs> 이거 용복이랑. 그래도 아직까지는 막 너무 심하게 중복이 아니어서 아직까지는. 그리고 마지막 한정반. 조넨 떨리는 것. 어? 와, 나 진짜 찬이는 꼭 나오는 듯? 현진이. 현진이. 어, 나 이거 현진이 진짜 자주 나온다. 아, 이거 지금 네 번째 뽑는 거거든, 현진이? 양면? 호호호. 아, 근데 나 이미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아, 찬이. 나 진짜 찬이 답인가 보다. 찬이랑 현진이. 찬이랑 현진이 진짜 한 번씩 뭐 엠디 사거나 뭐 할 때 꼭 나오는 것 같아. 그리고 리노가 진짜 저는 리노를 헉! 와, 생각해보니까 리노 뭐 나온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리노는 진짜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똑똑똑 안에 있니 리노야? 똑똑똑 리노야 나오렴. 리노야 거기에 있지? 너가 나와줘야 한다고. 어, 어, 그러고 보니까 일반반은 처음 듣네. 이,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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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엔이 봐봐, 나 진짜 찬이는 꼭 나온다니까? 진짜 찬이는 나 딸맹기나봐. 한이, 이엔이. 이번 포카에 진짜 창빈이랑 리노는 와, 얼굴 못 본 듯? 여기 들어있긴 하니 친구들아? 나와줘. 어, 이 가위 이제 보내줘야 될 것 같은데? 이 들뜸. <laughs> Oh my god. 어, 나 지금 봤는데 씨디 이것도 색깔이 다르구나. <gasps> 포카에 미쳐서 이 씨디 다른 것도 몰랐네. 대박. 이게 의미가 있구나. 예쁘다. 아, 예쁘다. 뭔데 다 뒤집어져 있어. 어? 어? 나도? 봐봐, 이엔이? 또 찬이. 그리고 리노. 아까 가진 리노. 모두가 갖고 있는 리노. 아, 아, 그렇구나. 어, 이거는 승민이랑 한이다. 승민이, 한이. 근데 이번에 스티커가 진짜 예쁘지 않아요? 스티커? 나 너무 내 취향. 어, 이제 두 장밖에 안 남았어. 어. 개빡쳐. 두 장밖에 안 남았다니. 진짜. 아, 근데 양면이 은근, 아, 은근히 아니야. 양면은 지금 현진이랑 이엔이밖에 안 난 것 같은데? 아, 현진이랑 이엔이랑 찬이. 여기엔 있겠지, 친구들아? 여기엔 있는 거지, 친구들아? 는 무슨? <laughs> 어, 나 이거, 이거 처음 받아본다. 이거. 이엔이. 오! 창빈이 나왔어, 대박. 드디어 창빈이 나왔어, 대박. 대박. 아니, 근데 뭐야. 자꾸 아기빵. 뭔데? 귀여워. 다른 버전 씨디. 보라색. 아, 씨디가 진짜 예쁘다. 헉! 씨디 플레이어도 들어야겠는걸? 노이지. 마지막 한 장. 하, 착잡해. 어, 왜 한 장이라 치니까. 어, 짜증나. 아, 아, 떨려, 떨려, 떨려. 안 보여. 안 봤어. 나 진짜 안 봤어. 나 안 봤어. 어? 한이다. 대박. 아니, 근데 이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초코칩? 귀여워. 대박. 어, 한이 나왔어. 대박. 나 양면 포카 <laughs> 너무 오랜만이다. 다른 친구들. <laughs> 어. 오엠지. 오! 창빈이랑 영복이. <laughs> 귀여워. 너무 예쁘다. 근데 리노가, 아, 친구 줘야 되는데 새로운 리노가 안 나왔네. 리노야, 너 어디, 딴 집으로 갔니? 딴 집으로 갔니? 오엠지. 이만큼, 이만큼 포카 중에 <laughs> 양명 승민이는 없었고, 또 새로운 리노는 없었다. <laughs> 끼야, 진이, 창빈이, 영복이. 어, 창빈이 두 개. 아, 양면 포카 좀 다양하게 나오라고. 와, 씨, 쩐다. 지려, 지려. 대박이야, 대박. 너무 귀여워. 끝. 안녕.